국산 4등급 1800m 경주 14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2번 스트롱벌처가 좋은 출발로 선행을 모색합니다. 바깥쪽에서 6번 만석지기가 초반부터 강공, 9번 럭키 상훈과 함께 선두그룹 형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안쪽에 2번 스트롱벌처와 1번 켄터키 망치, 그 뒤쪽으로 10번 다이아키와 11번 라온 제임스가 선두권을 형성해 나갑니다. 선두그룹 6마리로 형성되면서 1코너를 돌아 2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6번 만석지기가 1마신, 2마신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2위권 1번 켄터키 망치와 2번 스트롱벌처가 어깨를 알아내면서 선두였던 6번 만석지기의 뒤를 쫓습니다. 이제 뒷직선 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3위권 3마리로 형성돼 있고 4위는 11번 라온 제임스로 바뀌고 있습니다. 뒷직선 주로에서 4위까지 올라서 있는 11번 라온 제임스. 선두는 계속해서 6번 만석지기가 이끌면서 이제 뒷직선 주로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2위 여전히 2번 스트롱벌처와 1번 켄터키 망치 두 마리가 목차의 접전. 바깥쪽 11번 라온 제임스가 4위, 5위는 9번 럭키 상훈, 6위는 7번 밀키셰리, 7위는 10번 다이아키, 뒤쪽에는 4번 낭만스타와 5번 우승특기, 가장 뒤쪽에 8번 정문서미트와 3번 강화촉각 자리하면서 이제 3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6번 만석지기의 우세는 3코너에서도 여유있게 지켜지고 있습니다. 2.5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2위권의 1번 켄터키 망치가 다시 안쪽에서 조금 앞서 나가기 시작했고 2번 스트롱벌처와 11번 라온 제임스가 여전히 3, 4위로 이제 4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6번 만석지기가 격차 3마신차까지 벌리고 있습니다. 2위권에서 1번 켄터키 망치와 2번 스트롱벌처가 다시 힘을 내면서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만 6번 만석지기 단독선두 이제 5마신차 이상 앞서면서 선두 굳히기 들어가 있습니다. 6번 만석지기 결승선 전방 120m 지점 6번 만석지기의 단독선두 2위권 혼전 상황 바깥쪽 8번 정문 서미트가 치고 나면서 안쪽에 7번 밀키셰리와 함께 2, 3위로 올라서 있습니다. 선두는 6번 만석지기, 2위는 8번 정문 서미트, 안쪽에 7번 밀키셰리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6번, 8번, 7번. 국산 4등급의 1800m 14경주 많은 기대를 모았던 6번 만석지기가 종반에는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